예, 안녕하세요. 남기현입니다. 오늘은 어, 윤봉길 의사의 의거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윤봉길 의사께서 이제 의거를 한 이후에 어, 바로 이렇게 일본군에 붙잡혔고 그 재판 결과 사형을 선고받으십니다. 그 과정에서 이제 순국을 하시게 되는데, 순국하시는 과정, 그 이후에 이제 귀국하시는 것, 윤봉길 의사의 의거가 한국과 중국에 어떤 영향을 줬는지, 즉 한국과 중국이 함께 일본에 맞설 수 있는 계기를 어떻게 줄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윤봉길 의사 같은 경우는 이제 바로 현장에서 이제 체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삼십이 년 오월, 그러니까 한 달 정도 후에 상해 일본 군법회의에서 살인, 그리고 살인 미수, 상해, 폭발물 취체 처벌 위반 그 명목으로 사형을 선고받게 되십니다. 그리고 천구백삼십이 년 십일월에 이제 오사카 위수사령부 형무소로 이감되게 되고요. 한 달 후인 십이월 십팔일 날 가나자와 위수구금소에 도착해서 갇히게 되십니다. 그리고 나서 천구백삼십이 년 십이월 십팔일에 이렇게 수감된 이후에 바로 다음 날인 천구백삼십이 년 십이월 십구일에 오전 일곱 시 십오 분에 형장에 도착하시게 되고 일곱 시 사십 분에 순국을 하시게 됩니다. 순국은 이제 총살형을 당하시게 되는 것이고, 그런 과정에서 순국하시게 되고 한 열 시 삼십 분경에 공동묘지, 그 당시에 그 가나자와 시 주변, 노다산 주변에 공동묘지가 있었는데 그쪽 서쪽에 암장이 되게 됩니다. 당시에 일본 가나자와 시 지역 신문에서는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일본군에 의한 총살이 있지만 실제적으로, 실제적으로 총살이 이루어진 것은 러일 전쟁 과정에서 두 번 있었다. 그 이후에는 없었는데 그 후 윤봉길 의사에 대한 총살이 집행된 것이 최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즉, 어, 윤봉길 의사는 팔 개월이라는 정말 최단 시간에 사형이 집행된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즉 일본이 윤봉길 의사의 의거에 대해서 얼마나 악한 감정, 그리고 보복을 해야 된다는 의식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사진에 보시게 되면 이 사진이 윤봉길 의사가 순국하실 때의 어, 사진입니다. 아, 윤봉길 의사는 십자가 형태의 틀에 이렇게 어, 묶이게 됩니다. 그리고 눈을 이렇게 하얀 두건으로 이렇게 가리시게 되고 무릎을 꿇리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총살형이 되는 것이고, 그 가운데 윤봉길 의사의 이마에 보면 빨간 점이 보이실 텐데, 이것이 이제 일본군의 총알이 윤봉길 의사의 이마를 관통해서 윤봉길 의사께서 순국한 모습을 이렇게 보인다고 하겠습니다. 어, 일본군은 이렇게 윤봉길 의사를 총살형으로 이렇게 집행한 이후에 공동묘지나 이런 쪽에 이렇게 팻말을 세워서 묻어주질 않습니다. 즉 형틀과 함께 어, 윤봉길 의사의 유해를 그 일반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이 많이 왔다 다닐 수 있는 한쪽에 쓰레기 같은 것도 버릴 수 있는 그런 장소에 이렇게 매장을 합니다. 그렇게 된다는 얘기는 윤봉길 의사의 무덤이 어디 있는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지역 사람들이나 그거, 그곳에 관계했던 사람들이나 그 위치를 대략 알 수 있을 뿐 윤봉길 의사의 유해를 이렇게 알 수가 없습니다. 거기에다가 이 윤봉길 의사의 유해가 묻혀지는 곳을 모르기 때문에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그곳을 이제 밟고 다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것이 이제 윤봉길 의사에 대한 반감 그리고 악감정의 표현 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 윤봉길 의사의 유해는 이렇게 수모를 좀 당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해방 이후, 즉 천구백사십오 년에 해방 광복된 이후에 이제 적극적으로 윤봉길 의사의 유해를 이렇게 모셔와야 된다는 움직임이 일어나게 되었고, 천구백사십육 년 삼월에 유해 봉환단이 유해를 발굴하고 이제 봉환을 추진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천구백사십육 년 삼월 육일에 유해 발굴단이 유해를 가나자와에서 이제 발굴하기 시작하신 것이죠. 근데 이 유해 발굴이 그렇게 쉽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윤봉길 의사의 그 시신이 어디에, 유해가 어디에 이렇게 매장됐는지를 모르니까요. 굉장히 어려웠는데, 이제 주변 지역에 있었던 사람들의 증언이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마침내 찾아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무덤을 파보다 보니까 형틀이 보이기 시작하고 그 이후에 윤봉길 의사의 유해가 나왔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육 년 오월 십오일에 이봉창 의사와 그리고 백정기 의사의 유해와 함께 부산으로 환국하게 됩니다. 이제 중국으로 망명하신 지 그 이후에 다시 한국으로 귀국하게 되시는 것이죠. 그래서 천구백사십 년 유월 십오일에 이제 부산 공설운동장에서 추도회를 거행하고, 그 다음 날인 유월 십육일 날 현재의 조계사, 즉 그 당시로는 태고사인데요. 여기에 어, 안치되었고, 천구백사십육 년 칠월 육일에 이제 현 효창공원 삼의사 묘역에 안치가 되셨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이 어, 윤봉길 의사의 유해를 발굴하는 모습의 사진입니다. 이 사진이 이제 윤봉길 의사의 시신을 발굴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했을 때 형틀이나 이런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을 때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서 어, 관심을 가지게 되는 이때의 모습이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이 사진은 어, 윤봉길 의사께서 이제 한국으로 귀환하시는 윤봉길 의사의 유해가 한국으로 이렇게 귀환한 모습을 찍은 어, 사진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은 일본 가나자와에 만들어져 있는 윤봉길 의사 기념비입니다. 그런데 이 기념비와 관련해 가지고 약간의 뭐 이야기가 있는데요. 어, 한국과 일본 간의 첨예하게 대립하는 문제 중에 하나가 독도 문제입니다. 근데 어, 일본의 어떤 한 극우 청년인 겁니다. 어, 이 사람이 독도에 대한 어떤 독도의 일본 영유를 주장하는 그런 것들을 어, 윤봉길 의사 기념비 쪽에다 이렇게 글을 써가지고 붙이고 뭐 이런 것들이 있어서 얼마 전에 언론에 이렇게 보도가 된 적도 있었습니다. 다음 이 사진은 이것은 윤봉길 의사를 기리는 비석인데요. 이것은 중국 상해 흥커우공원 앞에 있는 사진이 되겠습니다. 윤봉길 의사가 거사를 했던 이 장소는 지금은 중국의 노신, 루신공원이라고 이렇게 명명이 되어 있습니다. 아, 루신은 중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문학 중에 한 명이고, 그래서 이 분을 기리기 위해서 흥커우공원이 루신공원이라고 불리고, 그리고 그 안으로 들어가다 보면은 이제 윤봉길 의사를 기리는 그런 어떤 기념관 형식의 건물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진은 윤봉길 의사의 유해가 모셔져 있는 효창공원 삼이사 묘역입니다. 총 네 분의 묘소가 조성되어 있는데요. 한 분은 아직 비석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비석이 없는 무덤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가보시게 되면 맨 처음이 이봉창 의사의 묘, 그 다음에 가운데가 윤봉길 의사의 묘, 가장 바깥쪽이 백정기 의사의 묘소가 됩니다. 그리고 비석이 없는 묘소의 주인공은 안중근 의사입니다. 안중근 의사의 유해는 아직 발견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는 빈 무덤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나중에 한번 효창공원 한번 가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윤봉길 의거가 과연 당시 중국과 한국 사이의 관계를 어떻게 영향을 줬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시 중국의 국민당 정부를 이끌었던 장개석은 자신의 일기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옛사람이 말하길 국가의 원수와는 한 하늘 아래서는 같이 살 수 없다고 하였다. 여기에서의 국가의 원수는 중국의 원수죠. 중국의 원수는 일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본과 한 하늘 아래에서 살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제가 중략을 하겠지만 그것에 대해서 반항하는 감정을 표출하는 중국인들이 없다는 것을 한탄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공적을 쌓고자 무력을 앞세워 침략을 일삼는 자들이 깨달은 바가 있지 않겠는가.
이것은 뭐냐면 공적을 쌓고자 무력을 앞세워 침략을 일삼는 자들은 일본이고요. 이 일본이 깨달은 바가 있을 겁니다. 어떤 사건 때문에 깨달은 바가 있냐면 바로 윤봉길 의거 때문인 것이죠. 즉 이 얘기는 장개석, 중국 당시에 중국 국민당을 있던 최고 통수권자였던 장개석이 윤봉길의 의거를 굉장히 높게 평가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어, 이 장개석 같은 경우는 해방 이후에도, 한국이 해방된 이후 천구백칠십 년 정도 됐는데요. 그때에도 어, 윤봉길 의사의 가족들에게 서한을 보냅니다. 그 서한의 내용을 보시면 장렬천추라고 써서 직접 글을 써서 보내는데요. 이 이야기는 장렬한 그 의기가 천년의 빛이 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만큼 중국의 장개석 같은 경우는 윤봉길 의사를 굉장히 높게 평가했고, 이와 함께 윤봉길 의거를 매우 중요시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장개석의 이러한 반응이 과연 어떤 영향을 주었는가? 이것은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어떤 독립운동, 그리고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위상이 강화되는데 큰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천구백십구 년에 상해에서 만들어진 이후에 여러 부침을 겪습니다. 왜냐하면 독립운동의 방향을 놓고 많은 독립운동가들이 갈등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 갈등을 수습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회의가 국민대표회의고, 하지만 그 국민대표회의가 좌절되게 됩니다. 그러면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위상은 더욱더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거기에다가 중국이 한국과 함께 해야 된다는 이런 의식을 가지기가 굉장히 어려운 사건이었습니다. 어, 지난번에 말씀드린 만보사 사건이 있었죠. 하지만 이봉창 의거가 있었고, 또한 그 와중에 윤봉길 의거가 또 일어났기 때문에 이것을 계기로 중국 사람들은 대한민국 임시정부, 특히 한국인들과 함께 공동의 적에 맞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공동의 적은 일본이고요. 함께 일본에 맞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장개석과 김구 선생님이 만나게 됐을 때 김구 선생님은 장개석에게 이렇게 요구를 합니다. 중국의 군관학교에서 한국인들의 장교, 군관을 양성할 수 있도록 허가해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장개석 정부가 받아들이는 거죠. 그러면서 중국 중앙육군군관학교 나강분교에 한인 특별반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이와 같이 윤봉길 의거는 중국과 어, 한국 간의 연합, 그리고 중국이 한국의 독립운동을 지원하는 그러한 중요한 계기를 마련했다는 점에서 중요성을 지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보시는 이 사진은 대한민국 초대 부통령을 지냈던 이시영 선생님이십니다. 임시정부에서도 활동을 하셨고요.
어, 이시영 선생님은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우리가 조국을 되찾고 조국 땅을 밟게 된 것이 모두가 윤의사 덕이다. 여기에서 윤의사는 윤봉길 의사입니다. 갓난 어린이가 깊은 연못에 빠져서 금방 가라앉는 위급한 찰나에 윤 의사가 위험을 무릅쓰고 물속에 뛰어들어서 이 어린아이를 구했다. 이 물속에 빠진 이 위급한 어린아이는 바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어, 물속에서 끌어올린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 윤봉길 의사가 되는 것이죠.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위급한 상황을 윤봉길 의사의 의거에 의해서 타개할 수 있었다는 것을 언급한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윤봉길 의사의 의거를 통해서 생각해 봐야 될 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윤봉길은 왜 중국으로 망명을 했을까? 당시에 지역사회에서 활발하게 농촌 부흥운동, 계몽운동 활동하고 있었고, 그리고 나름 명망을 얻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부모님들도 모시고 있었고요. 어린 아이들, 그리고 아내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봉길을 중국으로 가게 하고, 그리고 중국에서 의거에 참여하고 했던 그 원동력이 무엇일까? 그 이유는 무엇일까? 죽음을 각오하고 폭탄을 던진 이유는 무엇일까? 이런 것들을 생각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윤봉길 의사가 의거를 했을 때, 즉 폭탄을 던질 때 나이가 스물다섯입니다. 스물다섯이라는 나이는 굉장히 어, 상대적인 게 있습니다. 지금의 현재의 스물다섯, 서른다섯, 마흔다섯, 어, 이 나이와 과거 식민지 일제시기 때의 스물다섯과는 또 분명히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스물다섯이라는 나이에 그러한 결정을 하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고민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같은 한인애국단 소속으로 제가 이봉창 의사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삶의 어떤 가치관, 그리고 삶의 배경, 이런 것들이 완벽하게 달랐던 이봉창이라는 사람과 윤봉길이라는 사람이 결론은, 내린 결론은 동일하다. 그리고 그 결론을 향해서 본인들이 택한 것이 동일하다는 것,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렇게 만들었던 식민지 치하에서의 한국, 일제의 식민지 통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일부 일본 학자들이나 아니면 아주 소수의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하는데, 어, 이봉창 의사의 도쿄에서의 의거, 그리고 윤봉길 의사의 상하이에서의 의거가 테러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이봉창 의사와 그리고 윤봉길 의사의 의거는 명확한 목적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왜 폭탄을 던지는지, 그리고 폭탄을 던지는 역사적 맥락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목적으로 했던 대상자들이 명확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불특정 다수에게 행해지는 이러한 테러라는 개념을 가지고 이봉창 의사의 의거라든가 윤봉길 의사의 의거를 비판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 이러한 것에 대해서는 충분히 언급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동안 수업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